야, 상훈님 말씀하시대. 박람회 보고요. 그거 생각도 좀 하고 자기 시간을 가지라 했는데 그것도 그저로 집에 갔다 가대.
난 왜 그 양반이 그랬는지 알겠다.
와,
동생이 올라타는 것까지는 참아도 족밥이 올라타는 건 못 참는 것 같다.
그게 무슨 말이고?
생각을 좀 해봐라.
응.
복대가 올라탔어. 너 어떻게 할래?
씨, 죽이 빠지 그거.
그치. 죽이버리고 말지.
어.
근데 뭉게가 올라탔어.
와, 집에 가야지.
그거요.
참, 니 저녁이라 개새끼야. 조건들하고 씹새끼 밥만 떠지게. 아이, 에이 씨발. 야, 문개야.
이님.
그거 제태빌 안 해라. 여자 사이 빼놓으라고.
예, 잘했습니다.
야, 형건 빼. 둘이 갔다 오소. 난 오늘 쉴래.
가져와.
맨날 소리냐.
야, 구해보라. 가자.
예, 잘했습니다.
응.
헤이 브라더.